말씀 암송 이번 주까지 로마서 십이 장 계속 암송하겠습니다. 시작. 로마서 십이 장 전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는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존경하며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수풀을 그에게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로마서 십이 장 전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 있는 있을 수, 어디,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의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물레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같이요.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율법을 파괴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로마서 삼 장의 전체의 메시지는 일 장부터 이어져서 일 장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라는 것을 여러 이제 인류의 범람한 죄의 결과 하나님을 알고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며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던 모든 사람에 대한 이, 이 보편적인 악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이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중에 유대인들은 이 말을 받아들이는 것이 참 쉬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았거든요. 살인하고 또 반역하고 어, 무도덕하고 부도덕한 이런 것들로부터 본인들은 좀 낫다고 생각했고, 무, 무엇보다도 유대인들은 우리는 할례를 받은 택함 받은 백성이고 우리는 율법을 받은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생각 때문에 모든 사람의 죄들이 나열될 때 스스로 자기들은 의롭다라는 생각을 했었다라는 거죠. 그랬더니 사도 바울이 이 장으로 넘어와서 그 논리를 가지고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이제 판단하는 거죠. 여러분 한 하루 정도 작정하고 이 세상 돌아가는 판이나 주변 사람들 중에 죄 있는 사람들이나 나쁜 짓 한 사람들을 계속 이렇게 어, 비난하거나 정죄하는 말들 하면요, 이게 내 마음에 어떤 착각을 불러일으키냐면 나는 의롭게 사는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어린 시절부터 저희들이 본 만화 영화나 드라마의 대부분의 드라마가 권선징악을 나타내고 있죠. 선한 것을 권, 권장하고 악에 대한 심판, 악, 악한 것은 반드시 심판받는다. 이런 것들을 계속 쳐다보고 있는 동안 우리는 스스로 악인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티비나 드라마를 보면서 내가 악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보지 않아요. 그냥 쉽게 누가 우리 편인가 물어봤을 때 드라마에서 누가 우리 편입니까? 착한 사람이 우리 편, 이기는 사람이 우리 편. 뭐 요즘은 착하고 악하고를 떠나서 승자가 우리 편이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일 세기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이 죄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할수록 내가 죄인입니다가 아니라 저 사람들 막 말씀대로 살지 않고 이, 이 의롭게 살지 않은 걸 보면서 본인이 의롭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걸 상대적 의인이라고 표현합니다. 상대적 의인. 우리는 청송교도소에 갈 만한 죄를 짓지 않았고 또 재판, 이 법원에 설 만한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에, 구치소에 갈 만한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에게 어, 사도 바울이 너희라고 해서 예외가 있, 예외가, 예외가 아니다. 너희도 똑같다 라고 하면서 삼 장으로 이어서서 그럼 너희는 뭐가 더 나은가? 율법을 받아서 너희가 더 나은가? 그렇지 않다. 율법을 받았으니까 너희는 오히려 더 죄가 된다. 이 저기 죄 있는 사람들은 법도 모르고 죄를 지었지만 너희는 법을 알고도 법을 피해가니 더 나쁜 사람들이 아닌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게 삼 장의 메시지인 겁니다. 그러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라고 얘기를 하고, 오늘 이제 우리가 읽은 본문에 유명하고 또 잘 암송도 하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말씀을 이제 던져주면서 이제 삼 장에 와서 결론을 가지고 오고 사 장에 와서 비로소 그 유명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삼 장의 결론은 뭐냐면은 유대인, 하나님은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니다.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이다. 다시 로마서 일 장으로 넘어와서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모든 믿는 자에게, 율법을 받은 사람, 할례를 받은 사람이 아니라 로마인이든지 헬라인이든지 그가 누구이든지 간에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구원에 관한 시선을 달리 가져가는 겁니다. 그 이전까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전까지 유대인들 사이의 구원은 우리가 특별하게 선택함을 받은 사람들이고, 우리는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고, 우리는 율법을 받은 하나님과의 특별한 백성이다라고 하는데 완전히 꽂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밖의 사람들을 이제 배타했습니다. 짐승처럼 여기고 개같이 여겼던 그런 유대인들의 삶이었죠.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하다고 여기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독특한 신분의식을 가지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을 때 우리를 특별한 존재로 부르신 것에만 멈추어져 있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가 아브라함이 좋아서 불렀나요? 이제 사장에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의를 얘기하잖아요. 아브라함을, 야, 너 참 괜찮다. 내가 너를 복을 줄게. 어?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해서 불렀습니까? 그 부르심에는 목적이 있죠. 부르심에는 이 콜링, 소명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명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이유가 있어서 불렀어요. 무슨 이유요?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얻을 것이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나와 노아의 관계처럼 이방 모든 사람들에게도 이 복을 주기를 원한다가 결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헤아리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만 특별한 백성이라고 여겼던 거죠. 그 우리만 특별한 백성이라고 여기는 그 자의식이 결국은 또 한 번의 선악과를 더 따먹게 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우리가 더 잘 살아야 되니까 이방신들을 다 섭렵한 거죠. 마치 하나님을 정복하고 나서 바알도 정복하고 아세라도 정복하고 이 땅의 모든 것을 정복하려고 이제 온갖 잡신들을 그들에게 그들이 섬기게 된 결과로 이스라엘이 망하게 되지 않습니까? 다시 로마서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그들 중에 이방인도 있고 유대인도 있고 또 여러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특별하게 썼다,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에게 율법을 주었다라는 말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율법이 구원에 이르는 통로가 되어야 되는데 이 율법을 신분을 획득하는 자격 요건이 되는 것이죠. 이걸 지킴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특별한 아이덴티티, 정체성을 갖는다라고 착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수능을 잘 치면 대학생이라고 하는 신분을 얻는 게 아니죠. 수능이라고 하는 어떤 시험이 있다면 그것을 통해서 내가 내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평가하는 것. 그래서 이름 그대로 수학 능력 시험이잖아요. 이 사람은 수학할 능력이 이만큼 된다. 그 수학할 능력이 많으니까 조금, 조금 상위권 대학에 가고, 수학할 능력이 좀 떨어지니까 자기 수준에 맞는, 어, 이 대학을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능을 기준으로 두고 본다면 내 역량이 여기까지니까 그 역량에 맞는 대학을 가는 게 내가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대학생들에게 더하기 빼기 문제를 수, 수학 문제라고 내면은 지루해할 거예요. 그렇지만 초등학생들에게 미분적분의 문제를 내면은 굉장히 곤란해할 겁니다. 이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현재의 위치를 알고 앞으로 이 사람이 뭘 할 수 있는지를 평가하는 것, 그 아카데믹 어빌리티를 어, 학문할 능력을 이 점검하는 게 시험이라고 한다면 율법도 그와 같은 겁니다. 율법은 어떤 거냐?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감에 있어서 내 현재의 위치가 어느 정도인가. 예를 들어서 어, 이웃을 사랑하라. 내 가난한 자를 그냥 보지 말고 그가 있으면 가까이 있는 자들, 형제들이 가난하면 데려다가 땅도 주고 유업도 주고 함께 그가 독립할 수 있도록 도와줘라. 이렇게 율법을 줬다라는 말은 내가 그 과제를 받아서 그대로 실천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내가 나를 리트머스지처럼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그 시험을 보니까 아이고 내가 많이 멀었구나 하면 조금 더 노력하고 조금 더 애를 쓰는 것은 정체성을 얻기 위함이 아니라 조금 더 성화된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한 하나의 자기 진단 과정으로서의 율법이죠. 그럼 율법을 폐하면 안 되는 거죠. 율법은 내 역량을 아는 하나의 기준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수능을 폐하, 폐하지 않잖아요. 수능 없이 그냥 수시로 대학을 간다고 해도 그 수시도 이 학생의 고등학교 삼 년 전체를 판단하고 평가하는 이 자기 거울과 같은 게 시험이라면 율법도 그와 같습니다. 율법은 우리 자신을 보여줘요. 내가 지금 어느 정도 위치에 이르렀으며 나는 어떻게 사랑을 하고 있으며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는가를 보여주는데, 이게 이제 정죄라는 표현을 쓰니까 우리가 거부감이 드는 거예요. 카타크리노라는 말은 정죄, 판단한다, 아, 혹은 정죄받는다라는 카타크리노라는 말은 불량품이 있다, 이물질이 섞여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걸 보는 거를 보여주는 게 율법이죠. 율법으로 말미암아 정죄된다라는 말은 내가 죄인이 된다라는 말이 아니라 고쳐야 될 게 뭐다, 내가 뭘 더 수정해야 된다, 지금 내 위치가 어디 있다, 내가 지금 내비게이션상으로 길을 잘못 가고 있다라는 걸 알려주는 게 율법의 기능이죠. 그러면 이 율법은 누구에게 좋은 건가? 내게 좋은 거죠. 제가 만약에 이 양복의 단추를 이렇게 이렇게 잘못 끼워서 이렇게 계속 설교를 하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저를 보고 아, 목사님 단추 잘못됐어요. 요걸 정죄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 듣기에는 되게 불, 불편한 언어지만 이거는 수정을 요구한다라는 말이죠. 수정을. 그래서 어 잘못됐네 그러고 단추를 새롭게 끼면 이게 의로워지는 거죠. 그래서 율법은 우리를 죄에 이르게 한다라고 했을 때 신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어떤 자세를 말하는 것인데, 이런 모든 과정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 항상 율법을 통해서 완전할 수가 없고 완벽할 수가 없죠. 어, 수능 만점이 거의 없고 잘 없듯이. 그래서 그것을 정리하기 위해서 구약 율법에서는 해마다 한 번씩 뭘 했느냐 하면 대속죄일을 지켰잖아요. 이제 나팔절에 나팔을 불고 나면 그 열흘에 이제 대속죄일을 지냅니다. 대속죄일의 제사를 드리면 드리면은 어떻게 됩니까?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들고 아홉 번씩 빠빠빠빠빠빠빠빠 하면 이 제단에 뿔을 붙들고 참회하는 기도를 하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 모여서 이제 대속죄 제를 드리고, 대제사장은 이때에 지성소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시은소로 나아가는 제사를 드리는 이 제사를 지금 로마서에서는 화목제물이라고 표현했단 말입니다. 대속죄 제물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화목제물이라고 표현한 거죠. 이것도 우리, 우리말로 조금 헷갈리겠습니다. 구약에서 화목제는 샬로밈이라고 해서 백성들이 어떤 감사와 자원이나 서원 제사를 드리면서 고기를 먹을 수 있는 제사가 화목제였다면, 신약의 화목제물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이제 이름이 비슷하니까 아, 우리가 친밀하게 지내는 화목하게 하는 것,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지만 언어적으로는 대속죄일의 제사입니다. 어떤 의미냐? 이제 힐라스테리온이라는 이 표현은 지성소에 나아간다라는 표현이죠. Mercy seat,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면서 하나님이 비로소 만족해 된다라는, 예, 거기 다음에 나오는 이 이전에 지은 죄를 길이 참으시는 중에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움을 나타내시는 것, 이게 대속죄 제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대속죄일의 제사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건건이 어떤 죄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게 아니라 일 년 동안 이 알게 모르게 지었던 모든 것들을 훅 털어버리는 리셋 버튼인 거죠. 그 율법으로 살아왔지만 율법의 기준으로 들이대보면 이제 안 되는 게 많잖아요. 그걸 한번 퉁 쳐주는 게 대속죄일이라고요. 예전에는 조금, 조금 쉽게 표현하면 자동차 운전면허 하면 벌점이라는 게 있습니다. 벌점이 몇 점 이상 넘어가면 면허 정지를 받기도 하고 또 면허 정지 한 달 뭐 며칠에서 교육을 받으러 가야 되잖아요.
이게 얼마 기간이 지난 동안 사고가 없거나 위반을 하지 않으면 점수가 퉁 없어지는 것, 제로로 되는 것을 대속죄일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우리 행위로 말미암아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화목제물의 본질은 우리를, 우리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길이 참으시는 중에 간과하심으로 그냥 통과시키는 거예요. 통과. 그냥 리셋 시켜주는 거죠. 자, 이전에 지낸 거 다 없음. 매년 회비 내야 되는데 못 내다가 해가 바뀌니까 이전에 밀린 거는 그냥 제로 시켜주고 새롭게 해주는 걸 대속죄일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대속죄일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해마다 이, 이 칠월 나팔절, 나팔 부르절 지나고 나서 열흘 되어서 칠월 십일 날 대속죄일에 이 나팔을 불고 나면 백성들은 축제가 일어나요. 왜냐하면 모든 게 새로워지니까. 우리 뭐 요즘 우리 정서로 친다면 송구영신 예배? 그런 느낌이에요. 새해가 시작되었으니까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런 마음으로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간과 길이 참으시는 중에 간과하는, 아, 이제 것은 잊어버리고 이제부터 잘하자, 이제부터 잘하자가 바로 화목제물의 메시지인데, 그 화목제물의 희생양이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 피라는 거죠. 여기 뭐가 필요합니까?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믿음은 신약시대에 등장한 게 아닙니다. 구약시대 때도 신약시대 때도 대속죄일에는요, 우리 죄를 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거지 나의 신앙의 이 의를 의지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 의로우심을 나타내고 자기도 의로우시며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신다. 결국은 우리의 자랑은 하나님이 의로우셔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데 있는 것이지, 내 행위가 의로워서 하나님 앞에 자랑할 만한 것이 없다. 바로 사도 바울은 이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니 율법을 가진 사람이라고 해서 너희가 더 낫고 율법이 없는 이 이방인이라고 해서 못하고 이런 게 없다. 여기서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셨다는 말이 좀 인상적이지 않습니까? 이 간과하셨다란 말과 용서하셨다란 말은 사전적으로 똑같은 의미는 아니지 않습니까? 눈 감아주신 거죠. 눈 감아주셨다라는 말이 내 죄가 없어졌다라는 말과는 다르죠. 하나님께서 덮어주신 겁니다. 알고도 덮어주신 거죠. 그것을 이, 이 구약의 개념으로서는 피를 뿌린다, 그의 피로 나간다. 그러면 그 제사를 드리는 모든 사람은 뭐가 필요하느냐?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성도들이 왕왕 그렇게 물어요. 저는 아직 믿음이 부족합니다. 믿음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본인 머릿속에서는 믿음이 있습니다 라는 기준이 뭐냐면 교회 열심히 다니고 새벽기도 가고 금요 수요 봉사하고 성가대하고 주방 봉사하면 다 믿음이 있습니다. 저는 아직 믿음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저는 그냥 겨우 교회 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좋은, 제일 큰 믿음을 두고 튼 큰 믿음을 본다면 아마 그런 믿음이 제일 큰 믿음 아니겠습니까? 겨우 교회 오는데 겨우 교회 오기가 쉽습니까? 열심히 교회 오기가 쉽습니까? 겨우 교회 오는 게 훨씬 어려워요. 왜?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오기만 하면 된다 하지만 그게 안 쉽단 말이죠. 그래서 그, 그런, 그걸 믿음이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어, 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은 유대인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이방인의 하나님도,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된다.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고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것은 그 의롭다 하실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은 율법은 우리의 삶을 좀 더 거룩하게 만들어가는 하나의 시금석, 우리에게 있어서 유익한 것이고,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에 믿음도 율법도 의로움도 율법도 하나도 버릴 것이 없다라고 사도 바울은 얘기하죠. 우리가 율법을 폐할 수 있느냐? 사도 바울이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말했다면 율법과 선지자의 글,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았다라고 하는 구약에 있는 이야기 여전히 지금도 유효하며 적법하며, 그걸 보면 볼수록 뭘 느끼느냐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는 거죠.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느끼는 거죠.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하나님이 의로우시기 때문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에게도 나타내셨다. 그리고 화목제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화목제물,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지성소 문을 열고 이 휘장을 열고 제사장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 계시는 은혜의 보좌라고 하는 mercy seat, 은혜의 보좌는 뭐냐면 언약궤를 담고 있는 뚜껑이에요. 뚜껑. 언약궤 안에는 뭐가 들었습니까? 모세의 십계명 돌판, 아론의 쌍란 지팡이, 그리고 만나를 담은 항아리, 이 세 가지 자세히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간과하셨는지를 덮어두는 겁니다.
금송아지를 섬기다가 두 번째 돌판을 만들었는데 그 돌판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계명 두 번째 돌판 볼 때마다 금송아지 생각할 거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 볼 때마다 이 지도력에 반박하고 반역하고 거역하는 자기들의 이 시기와 질투를 보게 될 거고, 만나 담은 항아리 하나님께서 그날 먹을 치만 가지고 오라고 했는데 탐욕으로 더 걷었다가 온갖 그 벌레로 일컬, 막 들끓었던 거, 여러분 집에 바퀴벌레 한 백 마리 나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만나를 탐욕으로 먹다가 여러분들이 뭘 조금 더 탐욕으로 가졌는데 막 구더기 득실득실 끌었던 그 만나가 항아리에 담았는데 썩지도 않고 그대로 있다라는 말은 뭐예요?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께서 주시니 더 갖지 마라. 이 모든 것들을 언약궤 안에 넣어두고 덮어두셨어요. 그 언약궤 안에는 뭐가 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의 온갖 구질구질한 죄악과 불순종과 교만함들이 들어있는데 하나님이 딱 덮으시고 괜찮아, 내가 간과할 거야, 덮어줄 거야. 그러니 너희는 그 은혜로 살아. 이걸 말하고 있는 것이 화목제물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요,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을 멀게 하는 것 아닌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길이 참게 하는 이 능력이 아닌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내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내가 의로워지고 정의로워지고 믿음 안에 든든하게 서고, 결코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나타내고 예수 믿는 자도 그 자비하심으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화목제물인 것을 믿고, 저와 여러분들 오늘 십자가를 볼 때마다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덮어주셨구나, 덮어주셨구나. 우리 대구에서 그 대구에서 쓰는 표현 중에 봐줘라 이런 표현이 있어요. 야구장에 가면 홈런볼 받으면, <laughs> 저도 이게 가보진 않았지만 그 홈런볼 받으면은 막 수많은 관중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줘라, 아 줘라. 그 무슨 말인가 해서 자세히 보니까 옆에 있는 애 주라고요. 그, 그러고 난 다음에 또 야구하다가 실수했어요. 우리 편 자기가 응원하는 팀이 홈팀이 실수하니까 뭐라고 하냐면 봐줘라, 봐줘라. 십자가는 하나님께 우리, 우리를 향해서 봐줘라. 하나님, 하나님 나 좀 봐줘요. 이 말이에요. 오늘 그 은혜를 누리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비롭게 여기시고 간과하시고 은혜롭게 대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도 의로움에 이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더 나은 것이 하나도 없고 남들보다도 더 나은 것이 없지만 주님 앞에만 서면 초라하기까지 하지만 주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간과하심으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 의를 드러내시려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화목제물을 삼으셔서 하나님 스스로 만족해 하시고 우리의 행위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혈로 만족하시고 우리를 계속 사랑하시기로 하신 그 놀라운 사랑을 오늘 우리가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연약한 중에 하나님의 자비롭고 자상한 눈길을 대합니다. 오늘 우리를 길이 참으시고 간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도 의롭다 하심을 얻고 그 의롭다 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가 우리를 통하여서 전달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겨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목요일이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제 유월이 되었습니다. 특별가족예배가 끝나고 이 은혜 안에 있는, 믿음 안에 있는 가족들이 모인 공동체를 지역사회, 조금 더 확대되면 국가이겠죠. 유월은 호국보훈, 유월 한 달이 되면 우리가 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무엇보다도 어제 서울에서 이제 오발령이든 아니면 긴급한 발령이든 간에 이 경보, 전쟁 경보가 나서 그 짧은 순간이지만 온 국민들이 이 공포에 쌓이고 아이들이 울고 뭐 그 연락이 뭐 오더라고요. 그 짧은 순간에 우리가 이 그냥 그냥 지나가는 이 하늘에 떠 있는 미사일 하나, 하나도 우리에게는 결코 그냥 갈 수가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이 민족을 지켜주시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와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